네, 오늘 이 연정주일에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부터 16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는 베드로 사도가 기록한 베드로 전후서와 같이 비교적 이 바울 사도의 사역의 후반부에 기록된 서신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 목회 서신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디모데전서에 기록된 내용 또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교회의 지도자로서 디모데를 향한 권면과 가르침의 내용들이 이 디모데전서 내용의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이 연정주일 가운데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인 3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돌보고 세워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교회의 정체성과 또 성도가 추구해야 될 가치에 대해서 함께 또 생각해보고 또 나누며 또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 디모데전서의 전반부와 후반부를 연결짓는 역할을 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전반부는 1장 3절에서부터 3장 16절까지를 볼 수 있고 또 후반부는 4장 1절에서부터 6장 19절까지 그래서 3장까지 그리고 4장 이후 이렇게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전반부의 말씀은 목회자의 기본적인 직무라고 할 수 있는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는 것과 또 교회의 질서와 또한 조직을 세우는 일과 관계된 교훈의 메시지들을 언급하고 있다면 후반부의 말씀 가운데는 목회자로서 감당해야지만 될 목회 현장에서의 사역과 관계된 세부적인 지침들 그리고 그와 관계된 권면의 내용들을 이제 그 후반부에서 다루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는 큰 틀에서의 교회의 어떤 조직과 어떤 질서를 세우는 것, 그리고 후반부는 그 질서와 어떤 조직을 세우고 그것을 이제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의 실제적인 가르침들, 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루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두 내용의 연결고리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반부에서 언급한 가르침과의 연장선상에서 교회의 성경적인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그러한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본질을 언급함으로 그러한 중심과 본질적인 가르침 위에서 이후에 언급할 세부적인 지침들을 이행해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먼저 자신이 직접 가서 가르침을 전하고 싶긴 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 정한 시간 가운데 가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 이렇게 글로 대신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오늘 말씀 앞에 언급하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말을 할 것을 내가 직접 가서 하고 싶었어. 근데 혹시 내가 어떤 일이 생겨서 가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지금 글로 써서 이 말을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이후의 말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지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말씀이 이 베드로전서 전체에서의 가장 중심이 되는 메시지다라고 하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게 해주는 근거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며 크게 세 가지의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표현이고, 둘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는 표현이고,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담긴 각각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면, 먼저 첫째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표현은 이 집이라는 이 의미를 건물의 의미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 건물에 함께 사는 사람들, 즉 가족의 의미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보아야지만 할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본서에서 이 집을 의미하는 오이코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앞에 보시면 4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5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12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모두 이 의미가 어떤 외형적인 건물이나 어떤 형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 그 안에 구성원들, 가족들을 의미하는 의미로 일관되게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향하여서 교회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가장 먼저 교회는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의 가족 공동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앞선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과도 맥을 같이 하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을 영적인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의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교회 안에서의 직분을 맡게 될 자들 또한, 그 앞에서 섬기게 될 자들 또한 한 아내의 남편으로, 그리고 자녀들의 아버지로 한 가정 안에서의 그 관계의 실제를 아는 사람들이 맡아야지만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비롯하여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또한 궁극적으로는 교회 안에서의 한 가족을 이루고 그 가정을 온전히 유지하게 하시기 위한 수단으로 허락하신 은혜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온전해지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이라고 하는 제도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각자에게 허락된 그 가정들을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의 궁극의 목적이 되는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한 참된 가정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집 안에서 우리 각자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를 실제적으로 알려주시기 위해 허락하신 교훈의 용도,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목적으로 또한 우리의 가정들을 선용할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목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하셔서 우리를 돌보고 양육하게 하시기 위해 세우신 우리 육신의 부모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책임과 역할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 것인지를 자신에게 허락하신 가정 안에서 또한 출산케 하신 그 자녀들을 양육하는 과정을 통해 실제적으로 깨닫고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지만 된다는 것이고, 또한 집사는 집사대로 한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가 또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 가정의 수입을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하는지, 그 가정의 생계를 꾸려가기 위해 그 가정의 수입을 어떻게 분배하여 지출하고 사용하는지를 각자의 가정 안에서 실제로 체험하며 교회 안에서 맡겨진 집사의 직분을 그와 같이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의 내용들을 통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성도들대로 각자가 서로 형제의 관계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그 형제의 관계가 나의 선택에 의하여 결정된 것이 아닌 동일한 부모에게서 태어나게 됨으로 맺어지게 된 관계이기에 설령 여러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 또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으며 때로는 다툼이 있을지라도 한 부모 아래서 태어난 형제의 관계로 묶여있다라는 사실은 변할 수 없는 일인 것처럼 그 사실을 기억하고 교회 안에서의 형제와 자매된 자들 또한 내 선택과 결정에 의하여 그 형제와 자매된 관계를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그 관계는 우리의 참 부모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관계인 것을 기억하고 교회 안에서의 관계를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모습을 나타내 보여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바울 사도가 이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표현 속에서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 사도는 교회를 가리켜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냥 단순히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함으로 그 소유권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닌 그 교회의 원 소유주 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함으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부름받은 이 교회라는 공동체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바울 사도의 표현은 구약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우리는 그 가운데 대표적인 말씀을 출애굽기와 레위기 말씀에서 그리고 에스겔 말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9장 45절과 46절 말씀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레위기 26장 12절 말씀에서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에스겔 37장 27절 말씀에서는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 말씀의 공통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 그들과 함께 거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모든 말씀 가운데에는 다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약속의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신약시대 교회 안에서 온전히 성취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고, 그러한 측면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속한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우리가 속하여 살아가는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그 언약의 성취의 실체이자 극치로서 이제 그 살아계신 하나님, 과거에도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함께 살아 역사하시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거하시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그들 가운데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우리의 교회를 대하는 모습 가운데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의 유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속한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혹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어떤 생각과 판단대로 무질서한 신앙의 삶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절제되고 질서 있는 삶의 모습, 그 하나님을 경외함 가운데 살아가는 질서 있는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26문답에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사도신경의 내용을 설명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이 고백 가운데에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참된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그분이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무에서 창조하셨고 지금도 자신의 영원하신 뜻과 섭리에 따라 그것들을 붙들고 계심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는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사도신경의 고백 가운데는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계신다, 붙들고 계신다, 그 영원하신 뜻과 섭리에 따라 돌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 여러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보일지라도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기록된 진리의 말씀과 전혀 다른 이단적인 말씀이 증거되거나 혹은 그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지 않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교회 공동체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그가 자신의 영원하신 뜻과 섭리에 따라 그 공동체를 붙들고 계심을 또한 다스리고 계심을 확신함으로 낙심하기보다는 그 부족과 연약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며 온전히 세워가게 하실 베푸실 은혜를 사모함 가운데 또한 인내하고 함께 기도할 줄 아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할 것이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지혜보다 이 교회 공동체를 더 귀하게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살아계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그의 몸된 교회를 친히 다스리고 계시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목사부터 시작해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많은 부족과 허물과 연약이 있지만 그러한 많은 부족과 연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더 크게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인 것을 깨닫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말과 행동을 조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 그저 예배당 안에서만 말을 조심하고 행동을 조심하라는 의미로 듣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다른 성도들을 대할 때, 그리고 성도들의 모임 안에서 말하고 행동할 때 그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인지하고 말하고 행동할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도의 모임은 세상 사람들과의 모임과 분명한 구별됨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진정한 성도들의 모임이 맞다라고 한다면 그 모임 가운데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의 모임과는 다른 점, 구별되는 점이 분명하게 나타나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교회 모임 가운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모임의 중심에 설교 말씀이 자리하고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사실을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 주중에 예전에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던 그 부산에 위치한 유은교회 윤석준 목사님의 글을 하나 읽었는데 심방과 관계된 글이었는데 그 내용의 일부분만을 발췌해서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방은 목사가 요새 좀 가정은 어떻게 잘 지내고 있냐, 요즘 생활은 어떠냐, 이런 거 묻는 시간이 아니다. 물론 이러한 질문들과 이러한 행위들도 심방의 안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다. 어떻게 지내는지를 살피는 것이 심방 안에 당연히 포함된다라는 것이다. 문제는 그것이 심방의 주제가 아니다라는 것이다. 심방은 살핌이다. 약간 딱딱하게 말하자면 감독이다. 가정 방문과 같은 서비스의 개념이 아닌 것이다. 어려운 일은 없는지, 도와줄 것은 없는지, 이러한 것들을 살피는 것이 심방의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심방은 감독의 일환이다. 쉽게 표현하자면 주일에 교회에서 들은 주의 말씀에 따라 제대로 살고 있는가를 살피는 것이 심방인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방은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를 묻긴 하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잘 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는 것이 심방의 주된 목적이다. 따라서 당연히 심방 때에는 예배 드리는 것이 주가 아니고 대화가 주를 이루어야지만 된다. 주일에 성실하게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지, 가정에서 자녀들과 성경 말씀은 잘 읽고 있는지, 들은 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들은 말씀대로 가정생활과 직장생활, 사회생활에서 그렇게 살려고 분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이런 것들을 듣고 이런 것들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꾸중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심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목사님의 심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바는, 심방은 주중에 성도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말씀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길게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주중에 성도들의 모임이 늘 그 주에 들은 말씀이 중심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비단 이 예배당 안에서의 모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성도님들의 주중 모임의 시간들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중의 모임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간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주일에 들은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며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권면하며 함께 세워져가는 은혜가 매주 모이는 성도님들의 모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 저 또한 주중 성도님들의 모임의 자리 가운데 될 수 있으면 항상 참석하도록 애쓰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비단 이 주일 예배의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주중의 모든 삶의 시간들 속에서도 특별히 성도님들의 모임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아름답고도 구별된 모습들이 나타나고 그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돌봄의 은혜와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영적인 은혜와 유익이 가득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바울 사도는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의 기둥은 건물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지붕을 높이 들어 올려 건물을 가시적으로 드러내 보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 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는 건물의 기초 또는 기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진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 보여주는 곳이 바로 교회이자 또한 진리의 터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곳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존 스토트 목사님은 교회는 진리의 터 위에 서서 교회 그 자체가 아닌 진리를 내세우고 보여주어야 하는 곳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다른 방법이나 어떤 수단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닌 오직 바른 진리 위에 세워져야지만 되는 곳이자 교회의 다른 외적인 모습, 즉 교인 수의 많음이나 건물의 화려함이나 혹은 재정적인 부요함이나 속한 성도들의 어떠함으로 교회를 드러내 보이려 하는 것이 아닌 오직 바른 성경적 진리만을 드러내는 곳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교회에서 연말에 여러 행사들을 진행하면서 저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너무 바쁘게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행하여지는 여러 프로그램들과 행사들도 교회가 세워져 가는 데 있어 어느 정도의 유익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교회가 세워져 가야지만 될 그 터는 오직 바른 진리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달란트 잔치도 찬양제도 다 좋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에 가장 많은 가치를 두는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는 달란트 잔치도 있고 그 외에 여러 행사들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교회의 설명보다는 우리 교회는 바른 진리의 말씀이 증거되고 또 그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교회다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 교회를 나타내 보여주는 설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말이 다른 교회에는 바른 진리의 말씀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 교회를 비롯하여 모든 교회가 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온전히 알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가득하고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떠올릴 때 교회는 다른 것으로 이미지화되어서 떠올려지는 것이 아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예배드리는 곳이다라고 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곳이라고 하는 성경에 기록된 기본적인 모습에 충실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씀인 것을 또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 다른 수단들을 선용하는 교회가 되고 수단이 목적이 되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씀인 것을 깨닫고 마음에 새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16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의 성육신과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까지에 수반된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과 그로 말미암아 성취된 약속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언급된 하나하나의 내용들, 크게는 6가지로 나눌 수 있는 이 내용들 하나하나만 해도 그 하나의 대상으로 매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을 정도로 각 내용들 가운데 담겨있는 의미가 풍성하긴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신학 강좌 시간에 예수님의 성육신과 관계되어서 우리가 나누었던 내용들로 가름하고 그 핵심만을 이 시간에 언급하는 것으로 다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결국 교회는 예수님의 성육신의 의미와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 가운데 담긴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허락되어진 성취된 은혜에 대한 가르침 위에 세워져야지만 되고 교회가 증거하고 드러내야 될 가르침의 본질과 핵심은 바로 그 성육신과 십자가 대속의 사건과 부활 승천 사건에 담겨있는 가르침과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전하는 복음의 핵심은 다른 그 무엇이 아닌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 대속의 사역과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승천하심의 사건에 담긴 의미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하나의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를 바울 사도는 경건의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이는 복음의 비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알맞은 표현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데 바울 사도는 이를 특별히 경건의 비밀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경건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표현은 좋다, 올바르다 라고 하는 단어하고 경외하다라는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그러니 이는 올바르게 경외하는 비밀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앞서 언급한 이유들로 인하여서 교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비밀이 바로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시고 나타내 보이신 성육신의 사건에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경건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어떤 행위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하지만, 그러니까 경건한 모습, 경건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외적인 행위들에 국한하여서 생각하는 모습들이 있지만, 바울 사도는 그 동기와 목적의 측면에서 말씀하며 경건이란 성육신의 사건 가운데 담겨있고 드러난 예수님의 본이 되는 삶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참된 경건의 삶이다라고 말씀하며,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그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무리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참된 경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비밀에 담긴 진리를 아는 자들만이 행할 수 있는 모습이 말씀하므로, 그렇게 주의 몸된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그 계시된 비밀인 성육신의 의미를 떠올리며 예수님과 같은 겸손함 가운데 그리스도의 성품과 그 삶의 목적에 부합되는 방식으로 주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을 사랑하고 한 몸과 같이 여길 수 있어야지만 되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와 소망 가운데 선을 행하며 말씀을 중심으로 교제하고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고 전파하는 진정으로 경건한 삶을 살고 추구해야지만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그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말씀을 하며 주의 몸된 교회는 이 예배당에 앉아 거룩한 척, 경건한 척 하는 이들의 공동체가 아닌 실제 삶에서 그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능동적인 순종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성육신에 담긴 의미와 목적대로 살기 위해 애쓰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경건을 추구하는 이들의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러한 경건의 수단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각 가정 안에서의 남편과 아내의 관계와 또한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신비와 그리스도와 교회 사이의 관계의 비밀인 그 진리를 더욱 실제적으로 체험하며 그 진리를 파수하고 증거하며 계승해가는 교회가 되어야지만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지난 한 달 동안 함께 나누었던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교회 하나님의 집으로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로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로 25년의 이 새해 가운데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25년 한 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관계된 바른 성경적 가르침들이 더욱 풍성하게 강단에서 선포되고 성도님들의 모임의 때마다 그 진리가 함께 나누어지고 더욱 풍성히 각자에게 깨달아지고 심겨짐으로 그 진리 안에서의 참된 자유와 참된 사랑과 서로 간의 진정한 섬김과 진정한 교제를 누리고 그 진리를 삶으로 증거하며 하늘 영광의 보좌의 자리에 앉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담긴 참된 경건의 비밀과 그 영광을 온 세상 가운데 밝히 드러내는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